우촌TV 848회 집필, 짝, 과원 음악회 등 우촌 신후식의 시조 세수를 만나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집필. 재능은 아닐망정 쉼 없이 퍼 나른 샘물 목마름 적셔가며 묵향 젖듯 번진 국학 보람도 당연한 보람 덤으로 얹힌 박수 호롱불도 아닌 전등 가물거려 보이는 날 목뼈가 삐치고 토라져 어르고 달래지만 기부서 눈을 떼라고 가로막고 나선 경추 톡 톡 톡 독수리 타법 여명을 밝히는데 괜찮다 괜찮다 달래오던 어깻죽지 더 이상 나는 못 참아 손가락 끝 비명이다. 짝. 병중에도 시를 놓지 못해 병이 깊어 가는 탱이 가난 속에도 가난을 즐겨 늘 가난한 망구 살림 마음에 마음 포개니 부럽잖은 질긴 삶. 과원 음악회 바람 따라 일렁이는 마음도 함께 다려 다가오는 시간만큼 되돌려 보는 삶들 꽃가지 가곡 한 자락 감아두는 봄날 저녁 현악 오중주로 이팝 조팝 흔들리고 대금 산조 막 머금고 복사꽃 이우던가 이어진 꽃 구름 속에 날 잊지 말아다오.